다 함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들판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삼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아멘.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영광 돌리리, 나는 영광 돌리리. 주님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영광 돌리리. 주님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찬양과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이 은혜 때에 우리의 믿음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고 세상의 소원과 목적이 나를 이끌도록 내버려 두지 않게 하옵소서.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일에 마음을 쏟게 하시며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내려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사랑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2절 말씀입니다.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오늘도 거룩하신 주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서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다윗 왕과 아들 압살롬과의 전쟁은 다윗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기뻐할 수 없는 승리인 것이죠. 사람이 살아가면서 순탄한 길도 역경도 만나게 되는데 여러 가지 아픔 중에서 가장 큰 아픔이 자녀를 먼저 보내는 고통이 아닐까요? 압살롬의 나이가 많아도 30살에서 40살 정도였을 텐데 그 젊은 날에 세상을 떠나버린 것이죠. 사무엘하 19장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정직한 다윗, 하나님을 잘 믿은 다윗의 어려움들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잘 믿는데 어려움을 당해 이런 의문을 가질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과 같은 경우는 자기의 잘못으로 인한 어려움들이죠. 사실 이런 고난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겪어서는 안 되는 고난입니다. 누구에게 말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 호소할 수도 없는 상황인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산상보훈 말씀을 보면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천국을 얻는 고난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테스트가 있습니다. 더 단단한 믿음과 신앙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역사의 무대의 주인공으로 세우기 위한 과정인 것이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 하면 이 세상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복주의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아브라함에게 내려주신 복과 신명기 28장의 말씀을 들어서 만사 형통을 이야기하는데 성경은 그런 뜻으로 그 말씀을 한 것이 아닙니다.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와 선지자들이 핍박과 순교를 당했습니다. 신약에서도 사도들과 70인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죽임을 당했고요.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전하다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을 믿으면 만사형통이라고 적혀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기독교 10차 박해가 있을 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 공포와 두려움으로 인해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재림이 빨리 임하기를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10차례에 걸친 고난을 당해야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들도 이 은혜의 때가 지나가면 기독교 10차 박해보다 더 심한, 더 어려운 날들을 경험하셔야 합니다. 저희 때일 수도 있고요. 우리 자녀들과 손자들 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에서는 그 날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라고 말씀하시죠. 세대주의적 종말론자들은 우리가 어떤 고난도 경험하지 않고 이 땅에서 행복하고 기쁘게 살다가 예수님이 부르실 때 하늘로 슝 올라간다고 주장합니다. 그 근거를 요한계시록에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이리로 올라오라 라는 말씀에 둡니다. 우리 창성교회 성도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말씀은 요한에게 올라오라고 하신 말씀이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올라오라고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일곱 나팔의 환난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통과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일곱 대접의 징계는 거짓 선지자와 자칭 사도라고 하는 자들과 그들을 따라다니며 끝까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자들에게 부어지는 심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예수님을 믿으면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후에는 영원한 천국과 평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목요일 저녁에 기도를 마치고 하늘을 올려다 봤습니다. 별이 얼마나 반짝반짝 빛나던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 별들을 만드셨는데 왜 만드셨을까? 하나님의 창조물을 보며 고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로하고 나중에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마음의 평안과 위로와 감동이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창성교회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고난받기로 작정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그분이 나를 사랑하셨고 나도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을 끝까지 경외하며 사랑하셔서 영원한 천국도 평안도 영광도 얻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게 되는데요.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나아질 수도 있는 것인데 그렇지만 그 아픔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죠. 마음에 묻어두고 평생을 간직해야 하는 슬픔이 다윗에게 남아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죽었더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다윗의 이런 모습을 요압이 아주 못마땅하게 여겨요. 속 시원하게 울기라도 하면 좋을 텐데 요압의 협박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지도자이기 때문에 자기의 감정을 다 챙길 수도 없는 것입니다. 다윗이 마음을 다시 추스르고 백성들 앞에 나갑니다. 8절 말씀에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한편 압살롬 편에 서 있었던 사람들은 그들 사이에 서로 변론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무슨 말이냐 하면 그동안은 우리가 압살롬 때문에 어중간한 상황이었지만 이제는 다르지 않느냐. 이 나라의 참 주권자는 다윗 왕밖에 없다. 다윗을 모셔와야 하지 않느냐. 이런 변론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다윗의 입장이 나와 있는데요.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전쟁이든 어떤 일이든 명분이 참 중요합니다. 다윗이 한번 궁을 버리고 떠나버렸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려면 그만한 명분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기쁜 마음으로 왕을 청빙하면 모를까? 그렇지도 않은데 스스로 돌아가겠다 하는 것은 별로 좋은 모습이 아닌 것이죠. 민주주의 시대가 아니고 왕정시대라고 할지라도 다윗에게 있어서는 백성들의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압축하고 축약해서 잘 안 읽어지는데 다윗이 참 신사적이고 인격적인 분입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게 하소서 한지라. 이제는 돌아올 수 있는 것이죠. 다윗은 백성들을 버리고 도망갔었고 백성들은 압살롬의 편에 서 있었지만 이제는 그런 서운한 마음과 상한 감정을 내려놓고 다시 회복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최소한 이 정도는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주님께서는 이미 다 용서하시고 신사적이고 인격적인 모습으로 기다리고 계시는데 여전히 닫혀있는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아버지의 마음으로 기다리시는 주님 앞으로 돌아와 주님과 사귐이 있고 관계의 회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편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갈 때 못되게 굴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인가요? 시므이죠. 사울의 측근에 있었던 사람인데 다윗에게 돌과 먼지를 던지며 저주했었습니다. 16절 말씀에 보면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1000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15과 종 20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20절 말씀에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자기 힘으로만 헤쳐나가려면 이 정도는 돼야 합니다. SNS에서는 욕하다가도 만나서는 웃으면서 식사 정도 할 수 있는 담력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래야 정치인도 할 수 있습니다. 시므이가 180도로 자세를 바꿔서 다윗에게 용서를 구하는데, 그렇지만 그 본심은 변하지 않아요. 자기 뒤에 베냐민 지파 1,000명을 거느리고 왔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나를 지지하는 사람이 이 정도고 혹시라도 나를 죽이려고 하면 이 1,000명이 가만히 안 있을 것입니다 라는 뜻이죠. 23절 말씀을 보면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이런 것도 보면 다윗이 참 대인이고 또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나라 같았으면 정치보복이 일어나서 다 감옥에 보내고 작은 것 하나라도 꼬투리 잡아서 정치 생명을 끊어버리려고 할 텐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사실 그렇게 급한 일도 아닙니다. 그 다음날 예루살렘에 소문이 퍼지는데 다윗이 시므이를 용서하다. 그날 이후로 시므이가 가는 곳마다 다윗의 용서와 성품이 전해집니다. 광고비 한 푼 안 들이고도 평생 홍보가 된 것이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어려운 일은 조금 미루어 가면서 온건하게 진행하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당위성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너무 급한 감정을 가지고 서두르다 보면 대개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혁이라는 단어는 좋은 것인데 그 개혁이 국민들을 납득시키지 못하고 너무 지나치게 끌고 가려고 하다 보면 결국은 아무리 옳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욕을 먹게 되어 있는 것이죠. 민주주의라는 것도 여론정치인데 국민들의 입장에서 배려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면 국민들이 따르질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는 품위와 성품과 온건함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진리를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그 진리를 전하는 그릇은 최소한 깨끗하고 아름다워야 하는 거예요. 성경 전체에서는 조급하고 과격하고 경거망동하는 사람들을 부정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결국 대가를 지불하게 되고 또 오래가지도 못합니다. 코로나 시대를 보내면서 정부와 싸우는 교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불합리하고 반대하는 사람들 앞에서 우리 교회들이 품위와 온건함을 잃어버리지 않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12제자 안에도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있었고 천사 중에서도 마귀가 나왔으며 기독교 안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반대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일일이 다 싸운다면 대인정치는 아닌 것이죠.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지혜로운 방법을 찾으시고요. 정말 피 흘리면서 순교해야 하는 그때에 우리의 열정과 열심을 보이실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31절 말씀입니다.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을 아주 잘 섬겼던 바르실래라는 분이 나오는데요. 무엇을 얻을 마음으로 다윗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사심 없는 마음으로 왕궁까지 모시기 위해 나온 것입니다. 다윗이 감동을 받았었는지 좋은 자리를 하나 내주려고 하죠. 36절 말씀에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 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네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가 가장 어려울 때에 사랑을 베풀었던 바르실래라는 분을 잊지 않고요. 또 그 자손들에게 항상 은혜를 베푸겠다고 약속합니다. 나중에 보면 솔로몬에게 인수인계할 때 이 가문의 후손들을 기억하라라고 말합니다.
우리 가정들도 하나님을 잘 섬기셔서 자녀들과 후손들이 천대까지 은혜와 복을 받기를 기도드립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고난받기로 작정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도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을 끝까지 경외하며 사랑하셔서 영원한 천국도 평안도 영광도 얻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운 일은 조금 미루어 가면서 온건하게 진행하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당위성이 있다고 할지라도 너무 급한 감정을 가지고 서두르다 보면은 일을 그르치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늘 지혜로운 방법을 찾으시고요. 정말 피 흘리면서 순교해야 하는 그때에 우리의 열정과 열심을 보이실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 자녀와 후손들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 풍파에 너무 고생하지 않도록 믿음의 부모님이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향기롭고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온건하고 품위 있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전하게 하시고 이 은혜의 때에 말씀 안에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풍파에 쉽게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강하고 담대하며 인내함으로 승리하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드리며 우리의 마음과 헌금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과 헌금을 올려드립니다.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겸손히 말씀 듣기를 사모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감사와 평안을 부어주시며 관계적으로 물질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하나님의 선하신 손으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데는 지혜롭게 하시며 악한 데는 미련하게 하시고 항상 주님을 본받기 위해 힘쓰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차세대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부모님의 믿음을 따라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회복을 명하여 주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하심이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가정과 자녀와 하고 있는 일들 가운데, 온 세계에 흩어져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는 선교사님들과 사역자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예배를 마쳤습니다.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모든 공예배를 대면 예배로 드립니다. 예배 시간에 반가운 얼굴 뵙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